예, 안녕하세요. 공부 휴식 중 보는 채널 타스입니다. 오늘은 문장 통째로 외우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야매식 암기법을 좀 자주 올려야 하는데 이게 은근 귀찮더라고요. 네, 귀찮아서 안 올렸습니다. 어, 죄송하게 됐습니다. 농담이고 제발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세요. 앞으로 자주 암기 팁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문장을 통째로 외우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부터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문장을 통째로 외운다는 것은 어떤 문장이 있을 때 그 문장의 핵심 키워드를 적을 수 있고 더 나아가 그것으로 동일한 의미의 문장을 쓸 수 있게 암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조사 같은 것은 좀 틀려도 되지만 문장의 의미는 같게 쓸 수 있도록 외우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왜 문장을 통째로 외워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일단 문장 암기가 당장 필요한 것은 바로 주관식 서술형 시험입니다. 주관식 서술형 시험 같은 경우는 특정 개념을 책에 적힌 그대로 적어야 할 수 있습니다. 세무사 시험 같은 경우에 세법학이 그런 과목입니다. 개념을 적을 수 있는 것이 필수이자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경우에 문장을 통째로 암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주관식 서술형 시험 외에도 문장 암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론을 탄탄하게 공부할 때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객관식 시험에서라도 제대로 고득점을 하고 싶으시면 주요 개념을 쓸 수 있게 외워야 합니다. 이해 중심으로 공부해야 응용력이 길러진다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깊이 있는 이해라는 것은 주요 개념에 대한 확실한 암기가 기반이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공공재의 개념도 모르는 상태에서 비순수 공공재나 공공재의 적정 공급량에 대해 배우는 것은 사실상 사상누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만 응용해도 문제를 맞힐 수가 없습니다. 약간 사족이지만 여러분이 재정학이나 경제학 성적이 잘 안 나온다면 이런 원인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객관식 시험에서도 문장 암기는 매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 문장을 통째로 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암기 대상을 나누고 요약하고 인출하는 방법을 응용할 것을 권합니다. 공부 유튜버로 유명한 강성태 선생님께서 무언가를 외울 때 나눠서 해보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일단 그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제가 수험생분들을 보면 암기를 위해서 뭔가 정리를 하는, 약간 추상적으로 말하자면 매듭을 짓는 분이 다음에 해당 내용을 다시 쉽게 떠올리더라고요. 그런데 전 요약이 여기에서 말하는 매듭이 될 수 있고 문장 암기에 있어서는 키워드 추출이 문장의 요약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출은 인지심리학에서 암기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과학적 학습법을 잘 서술한 책, 완벽한 공부법에서는 시험을 자주 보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암기 대상을 나누고 요약하고 시험 보는 방식으로 문장을 통째로 외워보라고 권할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미지에 있는 것과 같은 방식입니다. 문장을 끊고 키워드를 추출하고 단계별 암기를 하는 겁니다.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 구체적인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임팩트 세법학이라는 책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법인세법의 세무조정의 개념이고 세무사 이 차 수험생이라면 당연히 쓸 수 있어야 하는 개념입니다. 당연히 할 수 있어야 하지만 그냥 외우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문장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을 나누는 것은 의미를 파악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지문을 나눠서 분석하듯 의미 단위로 끊어주면 됩니다. 보시면 저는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좀 잘게 쪼갰습니다. 그런데 이건 본인 선호에 따라서 좀 더 길게 나눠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문장을 나눴으면 이제 문장을 쭉 읽으면서 이해해 보도록 합니다. 문장을 나누고 이해했으면 이제 주요 키워드를 추출합니다. 추출한다는 것은 백지에 옮겨 적어도 좋고 밑줄을 그어도 좋습니다. 지금 이미지처럼 말이죠. 여기 밑줄 그은 키워드는 여러분이 백지에 해당 문장을 적을 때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그런 키워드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키워드만 외워서 문장 의미를 동일하게 하려고 하면 거의 모든 키워드를 다 외워야 합니다. 법학이라서 더 심한 면도 있습니다. 키워드를 추출하셨으면 이제 단계별로 암기를 합니다. 여기서 단계별로 암기를 하라는 것은 한 번에 이 모든 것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끊어놓은 부분을 하나하나 외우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딱 이 정도 문장까지만 그대로 쓸 수 있게 외웁니다. 법인세법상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까지만 적을 수 있게 외우는 겁니다. 외울 때는 백지에 해당 키워드를 그대로 적을 수 있게 테스트를 해봅니다. 테스트에 통과할 때까지 계속 컨닝하시면서 테스트를 해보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마디 테스트를 통과하셨으면 이제 두 번째 마디까지 포함해서 적는 연습을 합니다. 법인세법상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은 이론상 입금총액에서 총금총액을 차감한 것이다. 여기까지 적을 수 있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점점 쓸 수 있는 범위를 늘려가세요. 급하신 거 압니다. 하지만 한 번에 모든 것을 적을 수 있게 하려면 오히려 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기억도 생각보다 오래 지속되지 않을 거고요. 물론 제가 알려드린 방법만 쓰라는 것은 아닙니다. 당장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문장이 있으면 끊어 읽기 전에 마인드맵을 그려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찌됐건 한 번에 다 외우지 말고 나눠서 차근차근 외우는 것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문장 통째로 암기하는 것은 문장 끊기, 키워드 추출, 단계별 암기로 한다.